집에 온다. 오늘 그 서바이벌 2편 찍어보겠습니다. 오늘 낚싯대 만들었습니다. 새로. 아, 님!
어디 있지?
님, 저 생선 진짜 안 잡혀요. 두 마리 잡았어요! 유후, 야호! 내일 먹을 거까지 저장해 놓을게요.
어디 있지?
근데 더 큰 데에서 하면 더 잘 되겠다. 여기서 한번 해봐야지. 호지 두 마리 생선. 여기 완전 호지 생, 에이, 에이.
이럴 때문에
낚시 진짜 잘 돼요.
계곡.
생선 보세요, 여러분. 진짜 많죠. 다 제가 구한 거예요. 아유, 저 힘들어요. 연어 잡았어요. 연어.
우잉.
대박이 나왔죠.
어디 있어?
TP 하세요.
링. 물고기는
와, 제가 연어까지 잡아요. 대박이에요. 한 번 더 잡아볼게요. 아이고, 진짜 잘 잡아야 돼요.
저 있네.
물고기 세 마리, 아싸.
우리는 그 연못가에서 물고기를 잡아먹는 시간.
어제 연못가에서 산 거 기억나죠? 요렇게.
왜 강가에 있네?
헷갈릴까? 강가도 있어요? 아, 님 이름표 보여요. 님, 제가 찾으러 갈게요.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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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도 보여요.
가까이에서 상당히 가까이.
저도 상당히 가까이 있어요.
여기 있다!
저 여기 있어요.
끽끽.
물고기 세 마리, 연어 한 마리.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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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물고기 네 마리. <laughs> 물고기 네 마리, 연어 한 마리.
씨앗 12개 구해주세요.
네?
씨앗 12개.
네, <laughs> 헤지하고 나를 가지고 이렇게 길을 잃어버렸네. 맞죠?
저 낚시 진짜 잘 돼요, 여기. 아, 놓쳤어.
여기에서
물고기 5마리!
야, 못됐어. 오늘까 물고기 미니 계곡에 물고기가 좀 있네.
물고기 5마리? 엄청 많아. <laughs> 여기 보고, 나 보고 한 마리도 안 잡혔어. 물고기 자연산. <laughs>
왔다. 나머지 두 방살. 오.
벌써 밤이? 오늘 저녁부터 먹자.
낚싯대 좀 줘보세요. 저 강가에서 제가 낚시하고 올게요.
상자 좀 만들고.
화로도 좀 만들려. 아니, 그 위에.
여기?
아니, 여기 말고.
어디?
아니, 상자에 좀 줘보세요. 몇 개야?
너 낚시할 올게.
아, 화로 있어요.
돌이 없어.
다 있는 거라도 좀 주세요.
그래. 상자 빨리 해야지. 아, 맞다. 그리고 나 이거 넣어야지. 침대. 처음에 문을 만들어야죠. 나무가 별로 없어. <laughs> 나무가 44개 남았어. 철문. 나무문. 이거 6개. 비춰보세요. 윙윙윙. 문을, 여기 우리 집 문이에요.
여기다 해야지. 띵띵띵 띵띵 띵띵 끼끼 끼끼. 여기
야! 야, 우리 집이야, 여기!
니들아 잘 자라렴.
잘 자라. 벌써 거의 다 자라가지고. 아, 오늘 상자 어디 넣을까? 상자 정했다.
그의 좀비들. 아까 그놈 아니야?
아까 그놈 내가 죽였는데?
아까 그놈이 또 왔는디.
갱이살인마군. 또 죽였. 또 들어왔어! 가자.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세이브.
죽는 줄 알았어. 우리 일단 아침에 하자.
그래, 아침에 하자. 너무 무서워, 이제.
배고픈 사람.
일단 낚시하러 갈까?
나한테 낚싯대가 있어. 내가 낚시할 거야.
일단 여기서 낚시하자, 야.
낚시 여기에서 진짜 잘한다, 맞지?
여기 나와봐. 여기 근처에 강가가 있다는 소문이 있는데.
그래?
강가에 가서 할까?
그래?
아, 그냥 여기서 하자.
에이, 왜?
아, 그냥 여기서 해.
에이, 나 강가에 갈래.
그래, 강가 형아가 하는데.
강가 봤어?
거기로 쭉 가면 돼.
맞네? 아,
응? 어.
스켈레톤? 아, 내 낚싯대!
소고기. 오늘 저녁은 소고기.
오늘 저녁은 생선으로.
그래, 오늘 저녁 생선으로 먹자.
스켈레톤이야!
도망쳐. 도망쳐.
도망가, 친구들. 우리는 스켈레톤한테 밀려서 여기 있었어.
아, 그냥 여기서 장하자. 무서워. 나도 갑자기 무서워졌어.
<laughs> 나 거물 잃어버렸어.
흑기 흑기.
거물 잃어버렸어, 유유. 아, 나 강가에 갔나봐. 온다, 온다. 아싸!
야호!
연어, 연어!
연우다. 야호.
네, 그럼 다음 3편은, 스켈레톤!
휴.
우리 일단 가난한. 우리는 여기에서 낚시를 해야겠어.
야, 일단 배고프다.
여기에서 낚시를 해야 이제. 그래, 양동을 만들자.
양동이? 야, 또 뭐야?
물을 퍼와서 낚시를 하자. 상자 설치해.
아, 낚시는 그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라 형아 뭐 이렇게.
있어?
어디야? 검 좀 만들고 가자. 오씨, 나도 갑자기 무서워졌어. 씨. 야, 소고기다.
난 아무밖에 없어. 난 아무도 없어.
난 돌은 없네. 가서 캐와요.
나한테 돌검 있어.
이런 씨.
없애고 올게.
아, 어디야? 아, 기다려봐. 기다려, 기다려. 형아가 일단 갈게. 돌검 좀.
우리의 호수를 빼앗다, 우리의 나라를 뺐다니. 봤어.
뭐 잡아. 이 뒤에 있어.
야.
이게 웬 썩이야. 빨리 와, 나 배고프다. 빨리 고기나 먹자.
에이, 뭐 낚시 좀 하자.
나 고기 좀 먹자. 나 진짜 배고파. 까리리.
별로 안 고프네. 나 거울 찾았어, 내 검.
뒤에 하는 거다. 여기가 강.
여기 강?
어.
아, 여기 강에서 한번 낚시해보자. 얼마나 물고기가 많을까?
우리 연못보다는
우리 연못보다 안 넓보다.
우린 매일 미꾸라지만 잡아볼 수 있지. 빵이야.
<laughs>
이거를 매일 연어도 먹고 가끔씩.
아우, 진짜 맛있. 언제 오냐? 언제 와? 언제 와, 물고기? 잘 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잘 올 수도 있지.
온다, 온다. 아싸, 연어! 연어 3마리! 오. 연어 4마리!
연어는 완전 강. 형아도 낚시하자.
같이 낚시하자, 형.
근데 낚시에서 일단 먹거리를 좀. 일단은 나 연못에 살게. 나는 일단 연못에서 해보고.
왜?
연못이 잘 되나?
잘 안 되면?
잘 안 되면 강으로 와야지.
잘 안 되면 강으로 와.
그냥 물고기 좀 먹어봐야 되지 않나. 연어도 그냥 좀.
연어 진짜 많이 먹어. 연어 진짜 많아. 나 여기에서 연어만 잡았어.
야호, 물고기.
나 연어 4마리, 그냥 물고기 5마리.
형아는 그냥 물고기 한 마리. 생선.
형 거기 잘 되니까 나도 거기 갈래.
어? 형도 만들었어?
형아, 실 자세히 보니까 두 개 있더라. 무리시랑. 나 그 반대편 연못에 가서 할게.
어디? 여기?
여기. <laughs>
여기 진짜 안 될걸?
잘 써도 뭐. 맞아.
여기 잡아봤는데 한 마리도 안 된다.
한 마리 나오겠죠.
안 된다. 진짜?
어.
아, 진짜 놓쳤어.
아, 가서 하자. <laughs>
가서 하자. 어! 나 방금 누군가 본 것 같아. 아니네. 가자, 형.
일단 연못에서 물고기 좀 잡고.
이거 진짜 많이 잡아. 비 오는 날에 진짜 많이 잡히고.
연어!
나도 한번 잡아봐야지. 나 10마리 되는 거 아니야, 이러다? 나 지금 9마리야, 총 합쳐서.
진짜?
어. 그냥 물고기랑 연어 다 합치면.
낚시 중. 좀 이따 물고기 한 마리나 구워쳐 먹을.
어, 나 배고픔 없어. 나 이 정도도 알았어.
빨리 와서 밥 먹자.
우리 빨리 밥 먹자, 형.
이름도 먹을 거야, 형아 연어.
나 고기.
난 그냥 생선 먹. 난 연어 먹.
벌써부터 연어 먹나요? 또, 아. 생겼어.
아. 이제 저기로 가자.
이게 와이파이 진짜 안 떠요. 그럼 여러분, 3편에서 만나요.